플레이타임 주식회사, 복수의 푸른 손, 플레이타임 Co, The Blue Hand of Vengeance. 낡은 브이에이치에스 테이프를 본 후 엘리엇은 굳게 닫힌 플레이타임 주식회사 공장문 앞에 섰다. 이십 년 전의 기억은 먼지처럼 희미했고 남은 것은 차가운 복수심뿐이었다. 두꺼운 철문은 그의 등 뒤에서 끼익 소리를 내며 닫혔다. 공장 내부의 공기는 차갑고 습했으며 수십 년 동안 갇혀있던 침묵이 그의 귓가를 짓눌렀다. 로비는 빛을 잃은 왕국처럼 텅 비어 있었다. 벽에는 찢어지고 바랜 실종된 직원 포스터가 붙어 있었고 그 위에 쌓인 먼지가 모든 것을 비웃듯 빛났다. 장난감 공장, 내 어린 시절의 악몽. 엘리엇은 낡은 사무실 책상 위에서 파란색 플라스틱 손이 달린 그랩팩을 발견했다. 장치에는 오른팔 전용이라고 적혀 있었다. 그는 장치를 오른팔에 단단히 장착했다. 낡고 차가운 플라스틱의 질감이 느껴졌다. 이것이 그의 유일한 도구이자 이 끔찍한 곳에서 살아남기 위한 유일한 희망이었다. 전력이 끊겨 있었다. 높은 벽에 퓨즈박스를 작동시켜야 했다. 이십 년 전의 훈련이 본능처럼 되살아났다. 그는 전도성 패널을 찾아 조준했다. 엘리엇은 방아쇠를 당겼다. 쉬익 소리와 함께 푸른 손이 공기를 가르고 날아가 맞은편 벽의 전도성 패널에 척하고 달라붙었다. 전기가 흐르는 미세한 진동이 팔을 타고 느껴졌다. 철컥하는 소리와 함께 전력이 돌아오자 공장은 깊은 잠에서 깨어나는 듯했다. 조명이 깜박거리며 어둠을 잠시 몰아냈지만 그림자들은 더욱 길고 기괴하게 늘어났다. 중앙 로비의 컨베이어 벨트 위에 서 있던 거대한 인형이 서서히 모습을 드러냈다. 길고 푸른 털, 텅 빈 눈, 그리고 너무나도 넓게 찢어진 입술 사이로 드러난 소름 끼치는 미소. 허기워기. 허기워기는 움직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 텅 빈 검은 눈동자는 엘리엇을 따라 움직이는 듯했다. 인형이 아닌 그저 위협적인 푸른 형체. 엘리엇은 숨을 멈추고 그를 응시했다. 보안구역으로 들어가기 위해선 더 복잡한 전력 퍼즐이 필요했다. 엘리엇은 로비 구석에 깨진 진열장에서 붉은색 플라스틱 손이 달린 두 번째 그랩팩을 발견했다. 이제 양팔에 푸른색과 붉은색 손이 장착되었다. 그는 무거운 보안문 옆에 있는 두 개의 전도성 패널을 응시했다. 과거를 열기 위해선 두 손이 모두 필요했다. 푸른 손은 위쪽 패널에, 붉은 손은 아래쪽 패널에 정확히 연결되었다. 지지직 전기가 흐르고 철컥하는 소리와 함께 굳게 잠겼던 문이 열리며 더 깊은 어둠을 드러냈다. 뒤를 돌아보자 컨베이어 벨트 위의 거대한 인형은 사라지고 없었다. 공장의 심장부로 가는 길, 복도는 너무나도 조용했고 엘리엇의 심장은 더욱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그는 낡은 조립 라인을 따라 걸었다. 수많은 컨베이어 벨트와 철골 구조물들이 거대한 미로를 이루고 있었다. 그때 등 뒤에서 무언가 긁는 소리가 들려왔다. 천장의 환기구에서 거대한 푸른 형체가 튀어나왔다. 끔찍하게 확장된 입속에 면도날처럼 날카로운 이빨들이 가득했다. 허기 워기. 그는 사냥감을 향해 떨어지고 있었다.
빌어먹을. 엘리엇은 본능적으로 몸을 옆으로 던지며 피했다. 붉은 손을 발사하여 천장의 비계 파이프에 걸었다. 손잡이를 당기자 장치가 그를 빠른 속도로 공중으로 끌어당겼다. 허기워기는 미친 듯이 쫓아왔다. 그의 거대한 발이 바닥을 울릴 때마다 먼지가 솟아올랐다. 엘리엇은 푸른 손을 발사했고 통로 천장에 매달린 비상레버를 잡았다. 비상레버를 당기자 엘리엇의 발밑에 있던 조립라인 바닥이 컹소리와 함께 열렸다. 괴물의 거대한 몸이 균형을 잃고 비틀거렸다. 허기워기의 몸이 비명과 함께 어둠 속으로 떨어졌다. 길고 털복숭이 팔이 필사적으로 틈의 가장자리를 붙잡으려 했지만 그의 거대한 무게가 모든 것을 집어삼켰다. 엘리엇은 통로 가장자리에 서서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파피, 그는 속삭였다. 이제 복수의 대상이 아닌 그날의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 다가왔음을 직감했다. 그는 마침내 파피의 방에 도착했다. 어둠 속 유리 진열장 안에 앉아있는 작은 도자기 인형, 파피 인형이 그를 응시했다. 자유로워지자. 인형은 말했다. 엘리엇은 유리 진열장의 잠금 장치를 응시했다. 자유라는 단어는 복수를 의미하는 줄 알았지만 이 기이하고 아름다운 인형 앞에서 그 의미는 혼란스러웠다. 진정한 자유란 무엇일까? 그는 그랩팩에 푸른 손을 발사하여 잠금 장치를 부셨다. 쨍그랑 소리와 함께 유리 진열장의 문이 열렸다. 이십 년 동안 갇혀있던 과거의 조각이 지금 풀려나는 것이다. 파피는 진열장에서 걸어나와 엘리엇 앞에 섰다. 아무도 우리를 찾지 못할 거야, 엘리엇. 그녀의 목소리는 달콤했지만 그 속삭임은 공포의 시작을 알리는 듯했다. 공장문이 다시 닫히는 소리가 울렸다.